자, 메타실린 황색 포도상 구균 혹은 포도알 구균 엠알에스에이 감염 환자 간호 시 격, 지켜야 될 내용이에요. 격리해야 되는 환자예요. 자, 우리 항생제가 꿈의 약이었죠. 박테리아, 이 박테리아에 의한 질병들, 예를 들어 콜레라, 장티푸스, 이질, 파라티푸스 같은 그런 어, 급성 질환들이 다 이 원인균이 박테리아인데 항생제가 개발되면서 아주 그 기적적으로 다 회복이 됐죠. 그래서 어, 이 항생제가 쓰이는데 항생제를 많이 쓰는 경우에 내성이 생기죠. 오래 쓰고 많이 쓰는 경우에. 그래서 어, 예를 들면은 만약에 이 그 옛날에 우리 디디티라는 가루약을 굉장히 많이 써서요. 이 머릿니, 뭐 온니부터 시작해서 진딧물 이런 걸 많이 쓰는데 다른 유해물질 때문이기도 하지만 예를 들면 그 이 식물에 진딧물이 이렇게 몇 조 마리가 있어요. 만약에 있으면 디디티를 뿌려서 만약 이게 이제 죽는데 그 중에서 이, 이 약에 강한 디디티는 살아남는다는 얘기죠. 몇 조 개 중에 예를 들어서 열 마리가 살아남았어요. 그 다음 대에서 에프 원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대에서는 진짜로 여기에 강한 균들만 살아남아요. 그래서 이 약을 아무리 써봐도 이게 안 들어요. 내성이 생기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해서 그 약에 살아남는 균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항생제가 개발되면 그 항생제에 저항하는 내성균이 생겨요. 내성균. 그러면 좀 더 강한 항생제가 개발되겠죠. 그러면 좀 더 강한 내성균이 생겨요. 그래서 지금 우리 최고 강한 약이 메타실린이에요. 이 메타실린에 내성이 생겼으니까 약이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 감염되면 약이 없어요. 그래서 이, 이, 그, 메타실린 내성 황색 포도알균에 감염된 환자들은 격리하고 특별히 주의를 해야 되죠. 자, 그래서, 어, 자, 맞는 거 찾는 거예요. 어, 대변을 제외한 체액은 깨끗한 것으로 간다. 체액, 이 접촉에 의해서 체액으로 감염이 돼요.
그래서 접촉을 조심해야 되는 거죠. 자, 시술이 끝나면 간호사실로 들어와 장갑을 벗고 손을 씻는다. 그런데 간호사실로 오기 전에 거기, 어, 환자 있는 데서 다 벗고 나와야 되죠. 그 다음에 환자로부터 반경 구십 센티미터 내에 필요할 경우 마스크를 착용한다. 그러니까 지금 그 병실에 갈 때, 바로 착용을 들어갈 때, 환자한테, 환자가 있는 그 격리실에 들어갈 때 벌써 가운하고 마스크하고 다 하고 가야 되죠. 그 다음에 오염된 세탁물을 병실 바닥에 놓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그 다음에 쓰레기는 이중 포장하죠. 격리실에서는 항상 이중 포장해야 돼요. 그죠? 혹시 뚫어져서 새면 안 되니까. 자, 사십칠 번에 오 번, 사십팔 번에 유치도뇨관 삽입 환자의 소변주머니를 방광보다 낮게 하는 거는 역류 방지예요. 자, 이 소변주머니에요. 소변주머니. 소변주머니가 있으면 이게 유치도뇨관이에요. 이걸 이제 요도를 통해서 이렇게 이제 에, 유치도뇨관을 삽입을 하죠. 이 주머니를 다는데 여기 이제 소변이 모일 거예요. 그죠? 그러는데 유치도뇨관을 이렇게 도뇨를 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다가 허벅다리에다 이걸 붙여요. 반창고를. 그리고 이거를 이제 붕대나 끈을 이용해서 묶는데 주머니를 달아놓는데 이 사람 심장보다 높으면, 그 사람 방광보다 높으면 이게 고이지가 않죠. 거꾸로 역류해가지고 도로 신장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게 바닥에 끌리면 오염이 되니까 이 바닥과 침상 중간쯤에 이렇게 달아놓은, 이렇게 하도록 달아놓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주 정도 있다가 만에 한 번씩 갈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죠? 계속 하고 있을 경우에는. 자, 유치도뇨 이 소변 주머니예요. 그죠? 주머니. 자, 그래서 사십팔 번에 거꾸로 신장, 저기, 방광으로 들어갈까 싶어서 이 번, 사십구 번에 자, 고관절. 고관절은 이 골반뼈예요. 골반뼈. 골반뼈하고 다리, 다리뼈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이죠. 자, 그래서 고관절 골절로 어, 수술을 받은 환자의 체위 변경을 하던 중 천골 부위, 천골 부위는 꼬리뼈 부분이에요. 그죠? 자, 욕창 방지를 위한 간호. 자, 욕창 방지.
어, 피부 건조를 위해서 발적, 빨갛게 부은 부위를 알코올로 하면 자극성이 있어서 저기 피부가 벗겨질 수 있죠. 그러면 심해지죠. 자, 가능한 움직임을 제한하면 더 많이 생기겠죠. 그 골, 저기 욕창이 진행이 되겠죠. 그 다음에 침상 머리를 사십오 도로 올리면은 여기 그 꼬리뼈 부분이 더 압박이 되잖아요. 체중에 의해서. 그러면은 이게 진행이 더 저기 빨리 진행이 되겠죠. 자, 사 번에 영양상태 평가를 통해 고단백, 그러니까 조직 재생을 그 저기 도와주기 위해서 단백질이 세포 형성을 도와주는 거니까. 자, 사십구 번에 사 번, 오십 번에 어, 비뇨기의 이상은 없지만 배뇨를 수의적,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예요. 조절하지 못하는 노인 요실금. 이건 당연히 근육의 긴장도가 줄어들어서 그래요. 그죠? 이거 조절, 팽팽하게 조절하는 게 안 돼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일 번, 오십일 번에 위관 영양. 자, 이거 우리, 어, 일, 이 회 때 했는데 L 튜브. 자, 튜브. 그래서 이 Levin tube인데, 자, Levin tube인데, 그, 요 위관을 통해서 비, 코, 코와 코를 거쳐서 위로 가는 비위관, 비, 코를 거쳐서 위로 가는 관, 비위관, L tube, Levin tube인데, 이걸 이제, 이게 지금 우리 이것도 이래서 했어요. 그죠? L tube를 통해서 위관 공급을 하는데, 이건 자기가 음식을 못 먹어서 그런 거죠. 삼킬 연하곤란이나 혹은 그 무의식 환자여서 영양 공급이 필요할 경우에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오십일 번에 일 번, 오십이 번에 복통을 호소하는 대상자에게 배가 너무 아프다고 그런다는 얘기죠. 그렇다고 자기가 마음대로 걱정 마세요 이렇게 하면 아니겠죠. 왜 아픈가요? 하면 안 되겠죠. 또 아픈 정도가 어느 정도인가요? 우리 일에서 십까지 통증 척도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자기가 생각할 통증은 주관적인 거이기 때문에 얼마나 일에서 십까지가 있으면 얼마나 아파요? 이렇게 물어보고 이제 보고를 해야 되니까 오십이 번에 삼 번, 오십삼 번에 열 시, 다음 날 오전, 내일 오전 열 시에 복부 수술한다는 얘기죠. 그럼 오늘 뭐 해야 되느냐? 유치도뇨관은 수술 직전에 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 번에 당일 아침에 관-, 전날 관장을 해야 되죠. 금식하고 관장하고 다 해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수술 후 심호흡과 기침에 대해서 전달 교육을 해야 되죠. 이건 우리 앞에서도 계속 했어요. 그죠? 그래서 삼 번. 자, 오십사 번에 위관 영양시 반좌위 해야 되죠. 이걸 해갖고 중력에 의해서 내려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위로 싹 내려가고 거꾸로 올라오지 않아요. 거꾸로 올라오다가 기도로 들어가기 싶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기도로 들어가는 걸 흡인이라고 그러죠. 흡인 방지. 자, 오십오 번에 어, 산소 마스크. 산소를 쓰고 있으면 산소는 인화물질이에요. 인화. 그 정전기에도 불이 날 정도로 굉장히 인화성이 높은 게 산소예요. 그래서 불조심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불조심. 그래서 사 번이에요. 자, 오십육 번에 어, 대상자 이동 시 신체 역학을 이용하는 방법. 자, 힘을 쓸 때 쉽게 이제 힘을, 어, 힘이 나게 하는 방법이에요. 자, 침상을 무릎 높이로 하여 일을 하도록 한다. 이거는 허리를 굉장히 많이 구부려야 되기 때문에 힘드는 거죠. 무릎 높이에 환자 침상이 있으면 맨날 그렇게 많이 구부려야 되잖아요. 자, 침대를 들어 올릴 때는 허리를 구부리지 않는다고 우리 했어요, 앞에서. 그죠? 그 다음에 방향을 바꿀 때는 몸통과 사지를 같이 돌린다. 이것도 얘기했죠. 오십육 번에 삼 번. 오십칠 번에 요것도 오십육 번하고도 같은 거고 앞에서도 했어요. 자, 오 번이에요. 자, 오십팔 번에 어, 침상 목욕에 관한 사항. 자, 침상 목욕은 이것도 우리 이 회에서 했는데, 그 자기가 잘 못 움직이는 환자한테 그 물, 대야에 물을 떠와서 거즈나 타올로 물을 짜서 닦아주는 거예요. 그죠? 몸을 닦아주는 거죠. 그래서 프라이버시 보호를 위해 어차피 목욕하는 거니까 노출을 시켜야 되니까 커튼 치고 해야 되겠죠. 다른 환자들 왔다 갔다 하니까. 자, 오십팔 번 일 번, 오십구 번에 자, 그 의료 관련 감염 표준 예방 지침 내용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자, 삼 번 보겠습니다. 예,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정답이 삼 번으로 되어 있죠. 일 번 한번 봅시다. 자, 감염 예방이에요. 액체가 튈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만, 이거는 만 들어가면 틀렸다 그랬죠. 한정사 들어가면 답은 틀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환자를 모두 간호하는 한 후에 장갑을 벗는다. 한 환자 한 환자마다 장갑 바꿔야 되죠. 자, 그 다음에 삼 번에 에어로졸을 뿌리는 거예요. 에어로졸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보안경을 착용한다. 당연하죠. 이게 튀니까 뿌리면. 그래서 삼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 지금 오십구 번에 사 번 보세요. 사 번 오염된 물체와 접촉 시 멸균 장갑을 착용한다. 그 예를 들어서 내가 뭐 대소변을 치워야 된다든지 이럴 때 멸균 장갑 쓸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건 이제 틀렸다는 얘기죠. 오십구 번에 삼 번, 육십 번에 상부 위장관 촬영. 상부 위장관 아까 얘기했죠. 위, 식도, 십이지장 그 위쪽에 있는, 음, 위와 장이에요. 자, 촬영을 할 때 조영제 먹어요. 그래서 조영제 때문에 변비가 생길 수 있으니 검사 후 물을 많이 먹으세요. 이게 이제 조영제를 쓰는데 부작용이 그, 자, 우리 어떤 우리 문제집에서 많이 다뤘는데, 예를 들면은 식도가 이렇게 있고 위가 있어요. 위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이 장, 어, 위, 식도, 위, 상부, 위, 장관까지 다 하기 때문에 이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장들이 이렇게 중첩이 돼요. 그죠? 이렇게 겹친다는 얘기예요. 장이. 장이 이렇게 겹치는데 이걸 앞에서 사진을 찍으면, 전면에서 사진 찍거나 옆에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나왔을 때 이게 장인지 그 종양인지 혹인지 구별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조영제는, 조영제는 발효, 허옇게 되는 그 물약인데 먹으면 이게 이 벽에, 위나 장 벽에 이렇게 딱 붙어요. 그래서 사진 찍으면 하얗게 나와요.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콩깍지가 있으면은 그냥 사진 찍으면은 이렇게 보이는데 조영제를 쓰면은 콩깍지가 이렇게 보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게 조영제가 이렇게 딱 있기 때문에 아, 이건 이물질이구나 금방 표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보면은 이 위장 벽하고 종양하고 금방 구별이 되죠. 만약에 진짜 종양 같으면 위에 종양이 있으면은 이렇게 뭐 혹이 났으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게 사진을 찍어보면은 금방 저기 혹인지 판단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그 조영제 이렇게 하얗게 나오는 그 약을 먹고 하는데 이게 부작용이 변비가 생기는 거예요. 딱 들러붙어 있으니까. 자, 그래서 조영제 또 어떤 사람은 아주 시꺼멓게 붓고 뚱뚱 붓는 부작용으로 붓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자, 어쨌든 간에 육십 번에 일 번. 자, 이제 끝나고 나면 물 많이 먹어가지고 빨리 이제 배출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육십일 번에 대장암 수술 후 인공항문 상태로 퇴원하는 A씨에 대한 간호. 맞는 걸 찾는 거죠. 자, 필요한 경우 가정간호 서비스를 연계해준다. 뭐 이거 나쁘지 않죠. 왜냐하면은 이 인공항문은 장을 많이 떼내고 난 다음에 그 항문을 다른 데로 이제 옮기는 거죠. 그래서 대변 주머니를 차고 다니는 거예요. 이런 대변 주머니를. 자, 그래서 이 주머니를 차고 다니는 건데, 여기 이렇게 보면, 여기 이렇게 보면, 그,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자, 대장이, 대장이, 여기 이제 소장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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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그 다음에 공장, 여기는 십이지장이고 공장, 그 다음에 회장이에요. 그죠? 회장이 끝나는, 끝나는데 충수돌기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대장이 시작되는데 이게 맹장이에요. 대장 혹은 결장이죠. 그래서 이, 요 부분이 맹장이라고 해요. 맹장. 요거는 충수돌기예요. 충수돌기. 아까 우리 충수돌기 염증했죠. 요게 이제 회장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여기 오름결장 혹은 상행결장, 결장이나 대장이나 같은 말로 쓰여요. 이렇게 해갖고 그 다음에 옆으로 밑으로 하행, 그 다음에 S, S 딱 이렇게 해서 S 딱 돼가지고 밑으로 직장으로 내려와요. 이렇게. 이게 항문이에요. 항문. 자, 여기가 항문이죠. 자, 요거는 직장이에요. 직장. 그 다음에 S 결장이에요. 자, 여기 이제 그러니까 하행 혹은 횡행, 어, 하행 혹은 내림결장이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만약에 악성종양 암이 생기면 생긴 부위에 따라서 만약에 이쪽에 암이 심하면은 이렇게 이만큼 이렇게 절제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이 장이 뒤에 벽에 그 고정이 돼가 있기 때문에 이걸 당겨다가 여기 갖다 붙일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복부에 이렇게 항문이 생기는 거죠. 인공 항문이 생기는 거죠. 여기 이렇게 복벽하고 꼬매가지고 이렇게 분홍색 장이 이렇게 밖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이렇게 되면 어, 고형 이 대장이 계속 그 수분을 흡수하는 기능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물로 돼가지고 소장에 내려오면은 영양을 다 흡수하고 난 다음에 대장은 수분 흡수를 하는데, 이렇게 되면 그 고형 대변이 형성되기 전에 그 대변이 계속, 수분 대변이 계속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런 주머니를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 사람마다 이 장의 직경이 다르니까 장 직경에 맞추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그 저기 재단을 해가지고 요걸 오려내요. 오려내서 이게 지금 밴드처럼 붙이게 돼 있는데 여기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붙이고 그 다음에 이거를 고정시키는 거예요. 덮개를, 주머니니까. 그래서 이렇게 막아가지고 옷을 입고 다녀요. 그래서 이거 이제 어 규칙적으로 우리 대변 보는 것처럼 하루에 한 번씩 세척을 해줘야 돼요. 안에 배변시키는 것 겸해서 세척을 해주죠. 그래서 이게 인공항문이에요. 인공항문. 자, 그래서 지금 한번 보시면 육십일 번에 요거는 이제 관리가 필요해요. 드레싱을 할 때도 있고 이제 계속 교육하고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퇴원했다고 해서 이거 차고 퇴원했다고 해서 자기가 잘 관리했는지 저기 잘 모르니까 가정간호를 연결해서 주기적으로 간호사가 가서 이제 그걸 교육하고 또 관찰하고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일 번입니다.